안녕하세요. 굿라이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나나성형외과 황동연 원장입니다. 자, 앞선 영상들에 댓글로 질문을 주신 분들이 어, 많으시더라고요. 오늘은 그 질문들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목가슴은 수술하면 유두점이 중심으로 모이게 되는 부분, 새가슴이 유두점이 밖으로 벌어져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나요? 음, 우리가 가슴을 보면 가슴 모양이 다 달라요. 사실 우리가 가슴 수술을 한다는 거는 유선 조직 그리고 근육, 이 연부 조직에 대한 수술이기 때문에 이 흉곽의 모양까지는 바꿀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슴 성형을 한다고 해도 새가슴, 오목가슴이 원래부터 갖고 있었던 그런 유두의 방향은 바꿀 수는 없는 게 사실이기는 합니다. 직접 수술을 집도할 의사 선생님보다 상담실장과 많이 얘기하는 병원도 피하는 게 좋다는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수술을 잘하고 인기가 높으면 워낙 바쁠 테니 충분한 시간을 못 내줄 것 같기도 한데 원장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의사 선생님이랑 말을 많이 한다, 상담실장이랑 말을 많이 한다, 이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필요한 얘기를 누구랑 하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의사 선생님과는 의학적인 얘기, 상담실장과는 의학 외적인 얘기를 적절하게 하는 구분을 하고서 거기에 필요한 충분한 대화를 하는 병원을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리 원장 선생님이 바쁘고 인기가 많고 시간을 못 내준다라고 해도 의사가 환자를 보면 어, 그분한테 충분한 설명을 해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무에 필요한 시간을 가슴 성형을 하는 성형외과 의사라면 한 십 분 정도는 시간을 어, 할애하는 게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자, 예쁜 가슴이란 뭘까요? 아, 사실 가슴은 우리가 미적으로만 바라볼 게 아니고 건강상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핵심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신체기관이기 때문에 예쁜 가슴이다 라고 하면은 모양만 예뻐서는 안 되고요. 어, 기능도 잘 해야 됩니다. 그런 것들을 유지하면서 크기도 만족스럽고 만졌을 때 뭐 배우자에 대한 그런 성적인 어필도 가능한 그런 게 다 어우러져야지 이게 가장 예쁘고 이상적인 가슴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저는 파열되었는데 전신으로 퍼져 혈관을 막히게 하나요? 이십이 년쯤 된 것 같아요. 헉, 만약에 파열이 되었으면 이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보통 현재 사용하는 보형물은 쉘과 실리콘 겔로 구성이 되는데, 실리콘 젤은 쉘이 만약에 없다고 하더라도 그거 그대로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그냥 파손 파열에 대한 진단을 받았을 뿐이죠. 근데 이십이 년 전에 수술을 했다라고 하면 어, 실리콘 코젤이 아니기 때문에 일부가 실리콘 쉘 밖으로 나왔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재수술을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걱정하시는 것처럼 혈관을 막히게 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쉘 밖으로 나온 실리콘 젤은 보형물을 둘러싸고 있었던 피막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그게 외부로 피막을 뚫고서 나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게 혈관을 타고 들어간다든지 그러지는 않습니다. 만에 하나 피막을 실리콘 젤이 뚫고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둘러싼 또 피막이 형성되기 때문에 이게 뭐 혈관으로 흘러 들어가거나 그럴 가능성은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제 실리콘 보형물이 이십이 년 전에 사용했던 보형물이 파손됐다면 재수술은 받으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스포츠 브라가 평소에도 괜찮은가 보군요. 성장기 청소년에게도 괜찮을까요? 아유, 그럼요. 적절하게 가슴을 지탱해주는 스포츠 브라가 예쁘고 화려한 브라보다는 더 가슴 건강에는 좋습니다. 그래서 성장기 청소년에게도 마찬가지로 막 레이스 입고 뭐 이런 브라보다는요, 적절하게 유선 조직을 지지해 줄 수 있는 스포츠 브라가 훨씬 좋습니다. 네, 생각보다 자유롭게 생활이 가능하네요. 취미로 달리기를 하는데 좀 불편하거나 어색한 건 없을까요? 음, 취미로 달리기를 한다 라고 하면 불편하거나 어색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슴 성형을 하고 가슴 성형을 하는 데 있어서 가슴 크기가 너무 크다. 당연히 뛸 때마다 그 출렁거리면서 오는 그 무게가 뭐 어깨라든지 목, 그리고 피부, 주변 조직으로 좀 전달이 되니까 불편감, 또 어색함 이런 것들이 생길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습니다. 내가 그렇게 활동적인 그런 운동, 활동이 있다면 그것까지 좀 감안해 가지고 어, 사이즈 결정, 수술 결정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 주셨던 댓글에 답변을 하나하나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또 댓글 남겨주시면 다음번에 또 여기에 대해서 얘기 나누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